왼쪽에 여기.
어, 엉덩이 쪽.
그러니까 이게 사진을 찍어보니까 3, 4, 5인데 4, 5번도 안 좋지만 중점적으로 안 좋은 게 3번이다.
음, 음.
3번이 이게 까만 게 딱 붙어가지고 협착, 협착, 협착.
아, 디스크하고 디스크, 아, 디스크가 시커매졌구나. 네, 협착.
옛날에 디스크도 많이 앓았어요.
음,
근데 제가 이게 교정하는 기계 갖고 그냥 수술 안 하고 그냥 그런 대로 버티고 다 낫다고 그래서 했는데 세월이 가다 보니까 이게 이제 피가 아무래도 탁해질 거 아니에요.
그렇죠.
협착이 생긴 거예요. 근데 협착이 이게 심한가 봐요.
음,
이게 막 저려가지고 땡기고 막 여기 난 걸으면 여기부터 이렇게 막 너무 너무 괴로운 거야.
음.
여기 3번인가 봐요.
아, 여기 천골 쪽이구나, 천골. 네, 알았어요.
여기가 그냥 두려 빠져 아주 그냥 이렇게 뭐라 그래 그냥 이렇게 빼는 것 같은 그런 통증이 있어서 걷질 못해요.
아, 어머니 그게 다 근육이 아픈 거예요.
그래갖고 이렇게 앉아 있잖아.
어, 예, 예.
아무데나가 이렇게 앉아 있으면 또 사르르 예, 편안해.
금방 줄어들어요?
이게 통증이 여기 막 있는 게 아니고 편안해요.
어, 음. 어, 앉아있을 때는 그러면 아무렇지도 않겠네?
네, 앉아 있을 때는 괜찮아요. 여기도 저리는 것도 좀 덜하고.
아, 있긴 있어요, 아직도 그러면?
아니, 그러면요. 아침에도 막 저려가지고 내가 막 죽겠지요. 그런데 어떨 때는 좀 덜할 적이 있고, 어떨 때는 또 더 유난하게 막 찌릉찌릉 찌릉찌릉하고 막 그냥 여기가 또 이 관절도 안 좋아가지고요.
어, 어, 어,
여기가 더 많이, 여기가 막 쑤시고 아플 때가 있어요. 이렇게 막 쑤시고 아프고.
어,
옛날에 이렇게 물도 많이 빼고 그랬어요. 제가 이렇게 보고서.
어.
근데 이제 유튜브 하도 이렇게 보고, 이거, 뭐, 이거,
많이 따라하셨구나.
이거 그러니까 진짜 물 안 뺐어요.
따라하고서도 그럼 많이 좋아졌겠네.
이거 알고 나서부터는 내가 병원에서 또 물 빼요, 물 찼어요.
오, 물, 오.
그래. 큰일 났더라고, 내가. 그래서 여기.
아, 여기.
예, 여기. 몰라, 여기 쏙 들어간대.
예.
여기를 그냥 계속 이걸 이렇게 했어요. 그랬더니, 아니, 어느 날 보니까 이게 물이 쑥 빠졌더라고.
아,
아, 그래서 내가 이거 참 신기한데 왜 나는 낫질 않는 거야.
<laughs>
맨날 열심히 붙여도.
어머니 나았네요. <laughs> 그건 나았잖아요, 그거는.
<laughs> 예, 물 찬 거는요. 물 찬 거는.
아, 예. 야.
아, 그래, 이래서 정말 소화도 안 되지. 아이고, 그냥.
음.
내가 뭐 어지럽기도 하지, 뭐, 머리도 아프지.
머리도 아파요?
소화가 안 되면 머리가 아프죠.
아, 소화가 안 되면 머리가 아프죠.
그러니까 위를 가서 지금 위약을 먹고 있는데,
맞아요. 음.
위가, 뭐라 그럴까. 그 심장이 뛰면서 혈압이 올라가면서 그런 증세로 해서 좀 원치면 더 하죠.
어, 어,
심장이 뛰고. 그리고 괜히 그냥 앞서가서 겁을 내는 거야. 병원에 가서 내 이름만 대도 괜히 혈압 재고 오세요.
어,
그럼 괜히 그거 아무것도 아닌데 혈압이 올라가고.
어,
<laughs> 그냥 뭐라 그럴까. 그 공포증이라 그래나 뭐라 그래 그거를.
아.
아유, 그런 공황장애, 그죠?
어,
공황장애가 있다 그러더라고.
공황장애요?
그 의사가 그래요. 나 왜 병원에만 오면 혈압이 올라가고 심장이 뛰고 이름만 불러도 그러죠? 내가 그랬어요. 그리고 이제 버스를
아직 18살 소녀 감성을 가지고 있어서 그래요.
장기간은 가잖아요.
<laughs> 예, 예, 예.
거리를. 그러면 이 버스가 갑자기 이게 좁아갖고 막 끼어서 그런 데 뭐 앞에 앉아 있어야지.
아, 답답해요?
막 이게 막 다 벗고 싶은 심정이지.
아, 운동은 좀 하세요?
이 다리가 아프니까 집에서 그냥 내가 혼자 이거를 스트레칭하고 그냥 팔 내 휘두르고 내가 나가고 싶어서 나가면은 지팽이 찍고 나가면 단 5분 7분 그럼 벌써 앉아야 돼.
어, 예, 음, 예,
이게 여기가 너무 아파갖고 여기가.
음.
그리고 앉아있으면 그냥 또 사람 또 편안해져요. 그럼 또 이제 이따가 또 걸으면 또,
어, 금방 또 아파지고.
예,
한 5분 걸으면 아파져요?
또 통증이. 요즘은 어떨 때는 이건 몸무침을 내가 아무렇게 붙이고 하잖아요. 그러면 어저께는 내가 공원에를 그래도 좀 걸었어요.
음,
응. 앉다가 걷다가 앉다가 걷다가 한참 앉아있다가 또 조금 걸었다가 이제 많이 걷지는 않았어요.
음.
그냥 그러고 왔어요. 그래도 그만해도 가는.
그럼 무릎 아프시기 전에 이게 언제부터 아픈 거예요?
예, 예.
다리나 뭐 엉덩이나 이런.
이게 꽤 오래됐어요.
어,
이게요, 저기 손자 키울 때 50대 중반 때 손자를 키우는데
음, 아, 예,
직사로 혼났지 아주. 주야로 그 우유 먹이라 엄마는 직장 다니느라 그냥 우리가 다 그냥 이 양반하고 그냥 팔에 엘부가 날 정도로 <laughs> 우유 다 먹여서 내가 한번 정신을 잃었었어요.
음, 아,
그냥 확 까다가 응.
그 정도로?
그래 그러고서는 아찌라가 이 양반이 그 다음부터는 밤에 날더러 자라고 당신 일어나서 두시고 세시고 에이 우유 타먹이겠다고 그랬는데 이 무릎이 고장이 나더라고.
음, 아, 예. 그때부터,
그때 물이 이만큼 찼었어. 그래갖고 4번을 뺐어요.
와, 어, 제 생각에는 이제 의사 선생님 기본적으로 맞을 텐데 다 사진을 찍어서 다 나왔고 이렇게 다 맞다고 생각을 해요.
그때. 네. 음,
근데 이제 제 생각에는 그냥 여기 엉덩이 근육이나 다리 쪽에 있는 근육이 그냥 아픈 거라고 보는 거예요.
음. 아, 음,
그래서 이제 문문칩이 근육 통증 감소 의료기예요. 그래서 그걸 잘 이렇게 하면은 제가 봐서는 뭐 그 통증들, 근육 통증 쑥 사라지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음.
지금까지는 그래요. 지금까지는.
아.
어머니도 지금 저는 그렇게 봐요.
저 여기 이거 뺐어요.
아, 그것도 하셨어요?
아이, 뭐야, 이것도 벗어 입었네.
알았어요, 일단은.
자, 지금 앉아있을 때 여기가 지금 느낌이 안 좋은 거죠.
지금?
예.
지금 이 상태에는 그냥 이 허리 여기만 지금 여기 무지를 뻐근하지.
뻐근해요? 응.
여기는 또 그냥 그만해요.
알았어요. 한번 이제 그럼 일어서 볼게요. 신발 신고. 일어서기만 한번 해볼게요.
근데 여기서부터 이렇게가 이렇게 뭐라 매달아 놓은 거 마냥 무거워요.
자, 다시 한번 앉아보세요. 네, 앉아보세요.
앉으라고요?
응. 앉는 게 힘드네. 일어서 보세요. 자, 일어설 때 불편한 게 있어요?
일어날 때요?
네.
지금 상태는 좀 그냥 뭐 아무렇지도 않는 데는 것보다도 그렇게 큰 통증 있거나 그러지
아무렇지도 않아요? 그러니까는. 작은 통증은 있어요, 그러면? 자, 앉아보세요.
앉는 게 힘드신 거죠? 앉는 게 이게 아이고 무릎도 그렇고.
무릎이 안 좋아요?
아, 무릎이 이게 3, 4일에나 그렇대요.
알았어요. 한번 일어서 보세요, 다시.
아유, <laughs> 좀 비용이야.
일어나기는 쉬워요?
네?
일어나는 건 쉬워요?
일어나는 거요?
네.
일어나는 거는 어떨 때는 괜찮고 어떨 때는 또 아프고 그래요.
자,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앉아보세요.
지금?
네.
아, 근데 여기가 영.
알았어요. 앉을 때는 그렇고.
아유,
자, 일어날 때 손 짚지 말고 한번 일어나 보세요. 손을 옆으로 하고 일어나 보세요.
여기 옆으로?
예, 일어나 보세요.
아이고, 아이고, 예.
불편하죠? 어디가 불편했어요?
여기 다리가 땡기죠.
아, 알았어요.
다리가 땡기죠.
앉아보세요.
그리고 <laughs> 다리도 지금 <laughs> 여기가 아이고 땡겨, 땡겨, 땡겨.
칩이 있으시죠, 지금? 칩.
집이요.
꺼내보세요. 자, 한번 일어나 보세요. 아이고, 잘 일어나네.
어머, 아이고 미시상해.
앉아봐요. 어우, 잘했네. 아주 자연스럽네.
여기서 찌극찌극 소리가 나.
아, 뭐, 나겠죠.
찌극찌극.
근데 지금은 다시 한번 또 일어나 봐요. 아, <laughs> 앉아봐요. 자, 뭐 했는지 기억해요?
어?
제가 뭘 했는지 기억해요?
글쎄 그거 그래서 긴 그거 아니에요.
아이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요.
<laughs> 응.
방망이를 두드린 것밖에 없잖아요.
근데
자, 이쪽 다시 한번 벗어봐요. 다시 한번 벗어봐요. 양말, 아, 신발.
이거 이거 신발이야?
네.
응.
자, 그리고 발 올려봐요.
어디 그래?
자, 이거 봐요. 이렇게 해서 제가,
응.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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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여기가 되게 아파.
자, 아주 약하게 때리는, 약하게.
아우
이렇게 때려준 것밖에 없잖아요. 자, 어머니가 때려보세요. 결국 어머니가 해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구나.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난 그런 거를 여기만 이렇게 했어. 이렇게 이렇게.
다 때리면 좋은데, 특히 여기가 중요한 거예요.
여기가요?
네.
여기
네.
아이고
어머니 세게 못 때리는데도 지금 이렇게 아프잖아요. 전체적으로 돌아가면서,
돌아가면서
해준 건 이거밖에 없는데.
땀난다.
아까보다 덜 아프네. 아우, 그래도 내가 살살 때려서 그런가. 아유, 네 망치가 무거워.
잘한다.
아, 여가 아프구나.
자, 다시 신발 신고.
여가.
아, 이제 저대로 찾았네.
여가.
응, 신발 다시 신어봐요. 그리고 또 일어나 볼 거예요. 아니, 어때요?
<laughs> 너무 못 잡나. 아까 여기가 돌멩이 얹어놓은 것 같고 때밀이고 이렇게 막 못 일어나요, 제가요.
네. 어. 음, 음.
근데 아이고, 네, 네, 선생님, 네. <laughs>
<laughs>
아이고, 아니.
아, 맞아요. 그렇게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해야 될 게, 태충 아시죠? 잘 알죠? 태충. 자, 신발, 양말 벗어보세요.
나 이
자, 여기, 엄지검지 사이.
예, 엄지검지.
여기.
응, 아유, 어우, 난 이렇게 만지면 이렇게 아파요.
이게 지금 하나도 안 풀렸잖아요, 어머니.
어머, 그러게 말이에요.
이게 어떻게 안 풀리고 어떻게 몸이 좋아지길 바래요.
그러니까 내가 이게 한 게 다 엉터리구만 또요, 지금.
이거 엉터리죠. 그 오랫동안 하셨다면서 지금 하나도 안 풀려 있잖아요.
아이고, 저거. 아이, 그러니까요.
이 아픈 게 싹 없어서 하나도 안 아파야 돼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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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유, 참. 여기 보세요, 이렇게.
응.
여기 칩을 이렇게, 여기, 여기 붙여야죠. 아셨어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렇게.
태충. 예.
아, 거기 되게 아프다.
이렇게 만져 만져 볼 거예요.
응.
그 다음에 여기만 중요한 게 아니고, 이런 데 다 중요해요.
근데 선생님, 이게 만지 아프면서도 왜 이렇게 가려워요?
네. 응. 아, 가려워. 안 좋아서 가려워요. 여기가 완전히 좋아지면 가려운 게 없어져요.
안 좋아서? 피 삭는 게 아니고?
아니, 아니. 순환이 안 되니 가려워지는 건데, 순환이 나중에 잘 돼서 여기 정상으로 돌아오면 가려운 게 없어져요.
아, 그래요?
네.
그리고 저는 우물칩을요, 몇 시간만 붙이면 못 견뎌 죽어요, 이게.
응. 안 좋아서 가려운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용천 아시죠?
너무너무 가려워. 예, 예, 예.
요 자리. 여기도 이렇게. 보세요. 여기 안 아파야 되는, 보통은 안 아파요, 이 자리가. 안 좋은 사람만, 많이 안 좋은 사람은 여기가 아파. 이 용천 자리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여기가 다 용천이. 두 번째 발가락 안에 따라 내려가서 여기 쏙 들어가는데.
응.
여기 칩을
두 번째 가서 선생님. 여기가 아니고, 여기에서 요렇게.
두 번째 발가락 따라 내려가서 여기 쏙 들어간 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야, 야, 야.
자, 이렇게만 해놓고, 그 다음에 보세요.
아우, 너무 아파. 아이고.
무릎이 안 좋잖아요. 무릎 자리가 어디냐면 여기에요.
네네. 어?
엄지검지 사이 보세요. 여기 쏙 들어간 거.
거기가 무릎이에요?
네, 무릎. 그 다음에 두 번째, 세 번째 발가락 따라 내려와서 이렇게 들어가요. 두 번째, 세 번째 발가락 따라 내려와서 여기 쏙 들어간 거. 사이에 사이. 검지, 중지 사이. 그 다음에 중지, 약지 사이.
어.
약지, 새끼 사이. 이 부위가 무릎에 해당돼요.
여기 사이사이 사이들이. 그래서 이렇게 누르면 줘볼 거예요.
응, 응.
이렇게.
아이고, 거기가 되게 아프다, 가운데.
그럼 여기는 덜 아프네.
거기는 그래도 가운데보다 더, 거기도 좀 덜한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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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되게,
여기는. 여기가 제일 아프구나. 여기. 똑같이 눌러도 제일 아픈 곳이 나오네. 자, 이렇게 보세요.
어우.
자, 아까 여기 찌걱찌걱 거린다 그랬죠? 신발 신고 한번 일어나 볼 거예요.
네.
찌걱찌걱 소리에 변화가 있는지만 보게. 앉아보세요.
이 소리 나죠? 찌걱 소리 나죠?
그건 이제 일단 일어나는 건 아주 편하고.
응.
소리는 어때요?
잘 일어나시네.
지금은 소리가 아까는 찌르 났는데.
잘 응.
지금 덜 나는데.
그렇죠. 덜 나죠.
응, 처음엔 찌그락 하고 났는데.
덜 나게 되는 거예요. 그럼 지가 알아서 맞아 들어가요.
아,
이 쉬운 거를 뭘 하신 거예요 도대체 그동안?
그리고
<laughs> 뭘 한 거예요 도대체?
덜 잃었네.
이렇게 배워서 집에서 그걸 꾸준히 제대로 하셨어야지.
음,
그렇게 어렵지도 않은데 우리는 정확하게 할 필요 없이 열심히 해야 되는데 이게 뭔가 잘못한 것 같은데? 지금 아주 편해졌잖아요 금방.
그런가. 예.
제가 뭐라 했어요? 근육 통증이라 그랬잖아요. 통증이 쑥 사라지잖아요.
그건 통증이에요.
근육 통증이. 지금 허리 뻐근한 건 어떠세요? 앉아있으면 거기가 뻐근하다 그랬잖아요.
아니, 좀 저래요, 아까보다. 통증이.
<laughs> 거봐요.
통증이. 그러면 이거는 몇 시간씩 수술했다가 큰일 나겠네.
그건 모르지. 이제 의사 선생님을 제가 함부로 말할 수는 없으니까는 결국은 어머니가 판단하셔야 되는데, 이제 이런 거 이렇게 보면은 이런 걸 겪어보고 그런 것도 겪어보고 어머니가 판단하셔서 이제 결정하시면 되죠.
아니, 여지가 병원 가서 뭐 해본 게 다 해봤는데.
자, 쉬워요, 어려워요?
근데 이 저린 게 이렇게 안 나요.
예. 지금 저려요, 안 저려요?
네, 찌르릉 찌릉 찌릉 찌릉.
지금도 거기가?
그럼요. 저리고 양쪽이 다 여기 차가워.
자, 어머니 알았어요. 정확하게 얘기해 줘야 돼요.
네.
지금 현재 저린 게 느껴져요, 안 느껴져요?
지금은 괜찮은데 조금 전에 찌르릉 했어요.
그럼 똑같아요. 이쪽 발 하듯이 이쪽 발도 똑같이 해줘야 돼요.
잘 걷네. 훨씬.
자, 지금 어때요?
여기가 여기 저린 거예요?
저린 거. 아까 저린 게 제일 문제였잖아요.
아주 완전 지는 않아도
네. 아까 그러면 10개였다면 지금 몇 개 정도 남았어요?
지금 한 반, 5개?
아이, 다 했거든.
아, 5개 정도.
응. 아, 근데 여기가 이렇게 땡기네 또.
얼마야, 다 했던데.
땡기고 여기가 무릎이 워낙에 안 좋아가지고.
깨끗하게 좋네.
약이 안 좋아가지고. 이쪽에는 좀 가벼운데 여기는 이렇게 무거워.
뛸 수 있겠어요? 혹시? 여쭤보는 거예요.
근데
안 뛰어지네.
이게 여기가 저리고 땡기고 여기가 무겁고 그러니까
알았어요. 앉아보세요. 자, 이제 보세요. 아까 제가 보기에는 그쪽에 막 무릎, 이쪽이 무겁고 막 그러잖아요.
예, 예.
이게 이제 다 근육이 일종의 통증이거든요.
예.
이런 것들도. 근육이 제 역할을 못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아까 발바닥에서 무릎자리가 있어요.
예. 아이고, 왜 이래.
발바닥에 무릎자리가 있는데 여기에요, 여기. 여기 칩을 붙이면은 아마 그 무릎 통증이 쑥 이쪽 근육들이 제 역할을 하면서 아마 제가 가벼워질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예.
보시면 이제 엄지, 검지 사이, 검지, 중지 사이, 그 다음에 중지, 약지 사이, 약지, 새끼 사이 이렇게 쭈르륵 붙였어요. 이 자리가 무릎 자리예요, 무릎 자리. 그 아래가 용천이고, 그 다음에 여기가 이렇게가 무릎이면서 허리 자리.
다른 신고 다녀.
예, 예, 예.
여기가.
그러면
거기 허리야, 여기가?
예.
허리가 여기가 아니고?
이틀 5일 신다 보면 이제 올라가요.
예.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여기 아픈 데가
이제 신어보세요, 이제.
오,
여기만 좀 붙이고
신발 신어보세요.
어머나.
관리를 해.
그렇지, 그렇지.
오른쪽 무릎 어떠세요?
오른쪽은 여기는 왼쪽이 문제지, 항상.
예. 아, 왼쪽 무릎. 지금 어떠냐고.
여기잖아요, 여기.
예.
여기가 이렇게 좀, 안쪽이가.
안쪽에
예.
뭐라 그럴까?
그럼 아까 5 정도 남았다 그랬는데 지금은 몇 정도 남았어요?
지금은?
예.
지금은 한 두 개 줄어들었나?
아, 그래요?
예. 좀 가볍네.
알았어. 가벼워요? 이렇게 하면 돼요. 이렇게 이제 꾸준히.
근데 이게 저린 게 이렇게 안 나.
하다 보면 나.
아유, 저리가 저린 게 아주 죽었어요.
지금도 저래요?
그러면 여기가,
어디가?
그러니까는 찌르 찌르 하면서 뭔가 이렇게 이렇게 묵직한 찌르 하면서 이런 느낌.
그러니까 지금도 저리냐고, 제 말은.
네, 찌르.
허리에서 오는 문제잖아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전혀 그렇지 않아요.
안 그래요?
네.
허리가 그게 협착이 눌러서 다리를 저린 거 아니에요?
제가 허리 하나도 안 만졌잖아요.
네?
제가 허리를 하나도 안 만졌잖아요.
예, 예, 예.
지금 어땠어요? 아까보다는, 처음보다는. 아까 여기서 일어나지도 못했는데.
예, 예. 처음보다는 많이 좀 가볍죠.
지금 한번, 다시 한번 뛰어보세요. 뛰어 지나보게.
너무 지금 이게 문제야, 난 여기 왼쪽이. 여기 오른쪽으로 뛸 수도 있겠어.
제가 우선 조금 띄어지네. 띄어지네, 이제 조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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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안 돼, 여기는 안 돼.
완벽하지는 못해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알았어요.
여기는 안 돼. 뻗정다리 마냥.
다시 앉으세요.
예.
자, 보세요. 여기 삼음교에 붙이고 음능천에 하나 붙였어요.
응.
자, 다시 한번 일어나서 또 걸어보세요. 그쪽으로 당긴다면서요.
좀 덜하네. 좀 덜해요.
덜하네.
이게 막 이렇게 매달아 놓은 거에 그게 좀, 예.
다시 한번 좀 뛰어봐요.
하고 좋아요.
뛰어지나 또 보자. 어이구, 잘 뛰네, 이제.
어머머머.
<laughs> 이제 뛰어지네.
<laughs> 이게 내가 이렇게 작은 군종으로 여기 다 이렇게 했어요.
네. 아, 뛰어지네, 이제 드디어.
근데, 아우, 근데 이게 구부리지를 못해.
알았어요.
구부리면 무릎이 아파서.
무릎이 안 구부러져요?
예, 그런데 이게 서서는, 이렇게 서서는 이렇게 되지.
어,
<laughs> 알았어요.
서서는 되는데 구부리지를 못해.
이제 구부리는 거 해볼게요. 일로 와요.
<laughs> 아이고.
자, 처음에 어머니가 구부러지지 않아서 앉지를 못했어요.
예.
지금은.
괜찮아요. 부드러워. 편하네.
그러니까 벌써 어머니 아까보다 많이 구부러진 거예요.
어, 맞아.
아까 생각해봐요. 무릎이 아프면서 안 구부러져가지고 제대로 앉지를 못했잖아요.
응.
기억나요?
네.
지금은 금방 앉아지잖아요.
응.
아무렇지도 않게.
응. 응.
<laughs>
이거 많이 부드럽다.
이제 아까보다 훨씬 더 잘 구부러지는 거예요. 그쵸? 그 말 맞죠?
네.
일어서서 앞으로 조금만 나와보세요. 앞으로 조금 나와서 다리 살짝 벌리고, 다리 벌리세요.
응. 벌리고.
아, 너무 벌리지 말고 살짝만.
벌리고 앉아. 벌리고 앉아. 어깨 높이, 어깨 높이.
응, 응.
자, 이제 다리 구부려서 앉아보세요. 쪼그리고 앉는 거 한번.
그냥 앉으라고, 그냥.
그냥.
그냥 앉아보라고.
어휴.
아유, 근데 이거는 여 끝까지는 안 돼. 여기가 땡기네, 여기가.
어머니, 어머니.
네?
아까보다 훨씬 낫네.
응.
많이 구부러지네.
응. 근데 여기가 땡겨서.
<laughs>
여기는 괜찮은데.
엄청나게 많이 구부러지네.
아우, 근데 여기 땡기고, 여기 땡기고.
알았어요. 알았어요. 앉으세요.
아우, 어머. 이 무릎이 문제.
여기가 이렇게 맨 마지막까지 남아있던 안 좋았던 게 안쪽이잖아요.
응.
막 저리면서 아프고.
예, 응.
이런 것도 보세요, 어머니. 이렇게 붙여도 되지만은 손으로 이게 여기 굉장히 아프거든요.
응. 응, 응. 아이고, 되게 아프다.
이렇게 이런 것들이 이렇게 아픈데 무슨 수로 여기가 건강해요.
음. 아,
이렇게 풀어주든지 여기 칩처럼 이 칩을 딱 붙여버리든지 너무너무 안 좋거든요.
예. 아이고, 여기가 되게 아파.
무슨 수로 여기가 좋아져요.
아, 아프면 뭐 염증이 있다고 그러죠? 이게 염증이 이게
그렇죠. 염증 물질들이 있다고 그러죠.
아주 되게 아픈.
이걸 누가 해야 돼요?
이게 내가 못해.
아버님이?
저 양반 내가 저 그런
어머니가 하셔야죠. 어머니가. 너무 쉬운 거예요.
손으로 안 오고 이렇게 이렇게 막대기 가지고 해도 되죠?
당연하죠. 뭘로 하든 상관없어요.
막대기. 어디 갔어? 이 막대기 이거 샀는데.
한번 봐요. 막대기. 막대기로 막 사정없이 해도 돼요.
이거.
어이, 좋네. 한번 해봐요.
이걸로.
그렇죠.
이렇게.
아프죠?
예, 예, 꼬챙이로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죽을 같네, 완전히. 줘보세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막. 아이고, 아파라. 이런데도.
시원하지.
예, 그렇게 하고도 시원하지, 아프면서도.
나중에 이걸 세게 해도 안 아플 정도가 돼야 돼요.
아, 그래요?
네, 이런 데 다 아프거든요. 이렇게.
손으로 하면 힘이 없으니까, 예, 그러니까 이런 걸로 해도 되는 거죠.
당연하죠. 손도 보세요. 손도 이렇게 막 하는 거예요.
아,
여기 사이.
예.
골 파가지고, 막 골을 파는 거예요.
어우, 찌릿찌릿찌릿찌릿하네.
손가락도.
그 전에 우리 나 저기 뭐야 꿀
근데 이런 거 껴도 괜찮아?
될 수 있으면 안 끼는 게 좋아요.
같은 걸로 줬잖아.
안 끼는 게 좋죠?
좀
왜 그 소리를 들어갖고,
예, 될 수 있으면 안 끼는 게 좋아요.
그걸 이렇게 있고 사이에
무릎이 안 구부러지잖아요.
응,
그럼 어디가 제일 문제냐면은 여기 쏙 들어가죠?
응.
요거 회계라는 자리예요.
예, 예, 예.
여기.
회계는 왜 이렇게 아파? 아이고.
회개하라가 아니고 회계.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아파?
어머니 회계를 좀 확인해야 되는데 <laughs>
그러니까, 나 <laughs> 해결을 많이 해야 돼.
회계를 좀 확인해야 되죠. 여기 회계는 아니고 회계.
응,
여기. 그 다음에 요 위로 이렇게 만져봐.
응.
요런 데.
어, 어우.
요런 데가 다 무릎을 구부려지게 하는 자리예요.
근데 이렇게 만져서 안 아픈 사람이 있을까요?
있죠, 당연히.
어, 있어요?
예. 열심히 하면 이거 안 아파져요, 어머니.
눈이 신 건 어느 쪽에 왜 이런 거예요? 응.
눈은 두 번째, 세 번째 발가락이 눈이.
아, 고기가.
예, 예. 두 번째, 세 번째 발가락.
거기를 많이 두들겨
이렇게, 이렇게.
두들기라고? 마리아도 눈이 쉬어서 안약 병원에 가서 안약 타다가 안약 바를 거야.
컴퓨터를 보니까 저는 이제
두통이 나는 잘 와요.
두통이?
아까 여기 많이 쑤시 아팠잖아요.
두통은 어머니, 여기 앞머리 두통이에요.
아, 거기에요?
예, 그 다음 뒤꿈치가 뒷머리 두통이야.
이렇게 하고 여기 여기 요 사이
그러니까 여기가 건강해지면은 그쪽도.
응. 거기다가 뭘 붙여요? 아니면 문질러? 이거 신으면.
예.
아, 이걸 신고 다니네.
자, 어머니, 요렇게만 해놓고,
예,
이제 비교해 볼 거예요. 양쪽 무릎을 비교해 볼 거예요.
예.
구부릴 때 어떤지 신발 신어 보시고, 자, 한번 구부려 보세요. 이쪽 무릎 비교하는 거예요. 어때? 아까보다 편하네.
편안하네. 어머나.
<laughs>
아, 이렇게 하고 소변도 봐도 되겠네.
거기 선생님이 너무 좋다 그러잖아. 선생님 두들겨 쏟아져.
나 당최 못해요. 그런 거.
아이, 편하네.
수술실 가면 겁이 나가지고 이렇게 서서 뭐 다 졌지.
맞아, 두들겨 안 좋아.
어.
응.
응.
어떻게 할지 알겠죠, 어머니?
예.
아,
씻는 것도 씻는 거지만,
아, 이렇게.
좋다.
어머.
좋다.
예.
근데
이러면 돈이 안 들잖아.
아주 안 아프진 않지.
이렇게 되면,
근데 이제 계속 해야 돼요.
계속이요.
이제 어머니가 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다 알려줬네.
아이고.
됐다, 이제. 끝.
여기가 많이 뭉쳤어.
끝.
응, 그건 이제 다 풀어야 돼.